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수입차를 꼼꼼히 이렇게 열람을 해보시면 이 카카오토 허프로 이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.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수입차 전 브랜드의 이 프로모션, 국산차 전 브랜드의 이 프로모션이 나오거든요. 근데 너무나 이 복삼사만을 볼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국산차를 보다가 수입차를 좀 타고 싶다. 그러면 포드 링컨도 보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국산차 같은 경우는 지금 할인율이 거의 없거든요. 하지만 지금 포드 링컨은 아주 그냥 이 폭풍적인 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격을 보면 이 국산차보다 더 저렴합니다. 자, 그러면 포드 링컨 프로모션을 모아 모아서 이 착 터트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럭셔리 드라이빙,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, 카카오토.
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프로모션은 팔월 건데 이 구월도 변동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차량 가격이 육천팔백육십오만 원인데 할인이 천삼백오십만 원, 실구매가는 오천오백십오만 원입니다. 할인율은 십구 점 칠 퍼센트, 평생 엔진 오일 쿠폰이 나갑니다. 이 삼 점 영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다 팔려서 여기 아마 한두 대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포드 익스플로러가 이 페이스리프트가 됩니다. 더 뉴 익스플로러 페이스리프트는 다음 달, 그러니까 추석이 끝나고, 추석이 끝나고 이 런칭을 할 예정인데, 그 에스티 라인이 대략 한 육천사백만 원, 그리고 플래티늄 가격이 한 대략 한 육천팔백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이 정확한 금액은 아니고 예상가입니다. 정확한 가격이 나오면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하고, 제가 봤을 때 뭐 그렇게 크게 변한 게 있는가? 왜 그러냐면 페이스리프트가 들어오면 일단 할인을 안 해줍니다. 할인을 안 해주는데 지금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 천삼백오십 할인을 받으니까 이 구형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 자, 익스페디션 보시면 이십삼 년식, 이십사 년식 두 개 묶여있죠. 가격은 일억 천이백칠십만 원인데 이십삼 년식은 천칠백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. 실구매가가 구천오백칠십, 할인율은 십오 점 일 퍼센트, 이십사 년식은 뭐 사백만 원이니까 볼 필요 없겠죠. 자, 레인저 와일드 트랙 사백만 원, 랩터 사백만 원, 실구매가는 와일드 트랙은 오천구백, 그리고 랩터는 칠천오백입니다. 브롱코, 어, 브롱코 할인율 좋습니다. 천삼백만 원, 실구매가는 육천팔백육십. 자, 이번은 바로 이 머스탱입니다. 머스탱. 머스탱 이 점 삼 쿠페 이백오십만 원 할인, 그리고 머스탱 이 점 삼 컨버터블 이백오십, 오 점 영 이 삼백만 원, 이 삼백만 원입니다. 자, 이번엔 링컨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링컨. 링컨은 어, 쉽게 이야기하면 현대의 제네시스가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도요타가 있고 렉서스가 있고, 그리고 포드가 있고 링컨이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링컨은 더 프리미엄 모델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내비게이터가 일억 오천이백인데 이천삼백만 원 할인. 실구매가는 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 에비에이터, 이 에비에이터는 이십삼 년식이 지금 블랙 레벨만이 남아 있습니다. 블랙 레벨만이 남아 있는데 천팔백에서 팔천칠백구십오만 원. 이 에비에이터는 허프로가 굉장히 추천하는 그런 모델이에요. 그러니까 레인지로버 아시죠? 레인지로버. 레인지로버의 이 버금가는 그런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너 노틸러스입니다. 노틸러스 같은 경우 이십사 년식이죠. 칠천칠백사십인데 삼백오십만 원 할인, 실구매가는 칠천삼백구십입니다. 그리고 코세어는 현재 이 솔드 아웃돼서 이 계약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이 독삼삼하는 이 볼 필요는 없다고 이 허프로는 생각을 합니다. 미국은 아시겠지만 이 광활한 대륙을 막 차로 막 달리지 않습니까? 근데 한 번 달리면 막 천 킬로미터 막 이렇게 달리기 때문에 이 엔진의 이 내구성이라든지 이 미션 이런 부분은 상당히 튼튼합니다. 하지만 이제 디테일한 면에서 조금 막 이렇게 스위치가 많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빈약해 보이지 않느냐. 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벤츠처럼 이 복잡한 걸 싫어한다고 합니다. 자, 우리 포드 링컨 차종이 필요하신 분들 앞에 쫙 나가고 있죠. 자, 그리고 허프로 직통 전화번호 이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